안녕하세요, 꾸롱입니다. 저번 주에 이어서 요번 주도 한번 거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주에는 만 팔백오십이 달러에서 그만뒀었고, 오늘 목표 수익은 이백십 달러이고 최대 손실은 삼백 달러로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임을 알 수 있고, 지금 하락 추세선을 뚫고 지금 상승 추세를 전환되려는 낌새가 보입니다. 그래서 이 캔들 종가에 한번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자리가 좋아서 이 주황색 지금 지지선을 뚫지 않는 이상 한번 이마티까지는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거래 수익 실현했습니다. 저는 두 번째 거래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거래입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이고 잠시의 눌림이 있었는데 지금 그 눌림 추세선을 뚫어가지고 다시 상승으로 이어질 거라 생각하고 진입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진입을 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거래도 수익을 실현했습니다. 그럼 저는 세 번째 거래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세 번째 거래입니다. 지금 추세가 전체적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지금 쪼여지고 있는 형태를 보였었고요. 지금 하락 추세가 뚫리면서 지금 상승으로 전환될 거라 생각하고 롱 포지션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이 캔들의 종가가 추세선 위쪽으로 종료가 되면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진입을 했고요.
네, 그런데 지금 캔들이 다시 추세선 안쪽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보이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 세 번째 거래는 손해를 봤습니다. 그럼 네 번째 거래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거래이고요. 지금 전체적으로 하락 추세이고 지금 잠시의 눌림이 있었는데 그 눌림을 뚫어가지고 지금 하락 추세로 이어질 것이라 판단하고 한번 숏 포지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진입을 했고요. 네, 지금 운 좋게 네 번째 거래도 수익을 실현했습니다. 지금 목표치를 아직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럼 저는 다섯 번째 거래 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다섯 번째 거래입니다. 지금 compound index이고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 추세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잠시의 눌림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전 지금 이 눌림이 뚫릴 것 같아가지고 그 눌림이 뚫리면 상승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 판단하고 한번 롱 포지션 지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시원하게 뚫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. 이 캔들이 추세선 안쪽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는 이상 한번 롱 포지션 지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롱 포지션 진입했고요. 네, 이렇게 마지막 거래도 수익을 실현했습니다. 그럼 오늘 목표치를 달성했기 때문에 거래는 여기까지 하고요. 그럼 저는 내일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